초등학교 입학 연령 하향, 과연 괜찮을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이선생입니다. 교육부가 7월 29일 초등학교 취학 연령을 현행 만 6세에서 5세로 1년 낮추는 내용의 학제 개편 계획을 내놓으면서 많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과연 취학 연령을 한 살 낮춰도 괜찮을까요? 사실 오늘 영상을 찍어야 되는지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초등 입학 연령 하향에 대해 찬성하는 분도 있고 반대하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공무원인 교원은 정치적 중립을 철저하게 지켜야 하며 저도 동의합니다. 오늘 영상은 제 정치적인 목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이번 발표에 대해 초등학교 교사로서 그리고 학부모 입장에서의 생각을 담은 것입니다. 그러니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지난 7월 29일 교육부에서 대통령 업무보고가 있었습니다. 그 세부 내용은 교육부 홈페이지의 보도 자료에서 자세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육부 업무보고의 내용을 보며 말씀드리겠습니다. 핵심 추진 과제의 두 번째 항목이 국가 책임제로 교육의 출발선부터 격차 해소입니다. 모든 아이의 성장의 첫 걸음을 국가가 책임지고 뒷받침. 2번 내용으로 모든 아이의 교육을 조기부터 지원하는 학제 개편 추진이 있습니다. 교육 기능을 강화하는 유보 통합 방안을 포함하여 모든 아이들이 1년 일찍 초등학교로 진입하는 학제 개편 방안을 본격 논의 추진입니다. 충분한 사회적 논의를 통한 학제 개편 방안 수립입니다. 국가교육위원회와 함께 사회적 논의를 거쳐 최종 추진 방안을 마련하고 대국민 토론회, 공청회 및 전문가 의견 수렴, 관계기관 간 협의, 조정 등 국가교육위원회의 집중 숙의 과정을 토대로 최종적인 사회적 합의안 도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현행 초중등교육법은 모든 국민은 보호하는 자녀 또는 아동이 6세가 된 날이 속하는 해의 다음 해 3월 1일에 초등학교에 입학시켜야 한다라고 정하고 있습니다. 즉, 만 6세가 된 다음해 3월, 한국 나이로 따지면 8세가 되는 해에 초등학교에 입학하는 것인데, 교육부는 이 의무교육 연령을 만 5세로 1년 앞당겨 교육과 돌봄의 격차를 줄이고 어린이들에게 질 높은 교육을 적기에 동등하게 제공하겠다는 것입니다. 교육부총리는 영유아와 초등학교 시기가 성인기에 비해 교육에 투자했을 때 효과가 16배 더 나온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면서 취학 연령 하향 조정은 사회적 약자도 빨리 공교육으로 들어와서 공부할 수 있도록 국가가 책임지겠다는 의지 표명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서 언급된 영유아와 초등 시기 교육에 투자했을 때 효과가 16배라는 연구를 직접 찾아봤습니다. 미국 시카고대 제임스 해크먼 교수의 영유아 교육에 대한 연구로 2000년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했습니다.
그의 주장은 국가는 영유아 교육에 투자하라. 어렸을 때 좋은 교육을 받으면 청소년기나 성인기에 좋은 교육을 받는 것보다 무려 16배의 효과가 있다 라면서 국가가 양질의 영유아 교육을 평등하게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이 의견에는 저도 동의합니다. 그런데 양질의 영유아 교육에 투자하기 위해서는 국공립 유치원을 늘리는 게 좋지 않습니까? 현실적으로 많은 아이들이 국공립 유치원을 희망하지만 수용 인원의 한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사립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 다니고 있는 현실입니다. 물론 많은 예산이 필요하겠지만 꾸준하게 국공립 유치원을 늘려나가고 신규 유치원 교사 선발도 늘려서 담당하는 원아의 수를 줄여야 합니다. 왜 꼭 초등학교에 1년 일찍 입학시키는 것이 어린이들에게 질 높은 교육을 적게 동등하게 제공하는 것인지 의문입니다. 또한 만 5세에 초등학교에 입학하게 되면 그 이전 만 4세와 3세를 대상으로 초등 입학 전 대비 사교육이 성행할 것이고 부모의 사회 경제적 수준에 따른 교육 불평등은 계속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그만.
사실 초등학교 입학 연령을 1년 앞당기는 방안은 예전에도 나왔던 주장입니다. 이는 사회 진출을 앞당겨 늦은 결혼과 저출산 문제를 해결해 보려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그 구체적인 방법이 차라리 초등학교를 6년제에서 5년제로 바꾸거나 혹은 중고 6년을 5년으로 줄이는 방안도 있을 텐데 왜 초등학교에 1년 일찍 입학시키는 방법을 선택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아이들이 본격적으로 사교육을 접하는 건 초등학교 입학 이후입니다. 물론 요즘은 유치원 때에도 영어 유치원을 다니거나 각종 예체능 학원에 다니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유치원은 평소 돌봄 시간이 더 길고 방학은 상대적으로 짧습니다. 초등학교는 고학년들도 2시 30분이면 수업이 끝나고 방과 후 수업을 받는다 해도 4시 정도 모두 수업이 끝납니다. 초등학교 저학년 대상 돌봄 교실이 있지만 학교에서 100% 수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저학년들은 오후 1시 정도 수업이 끝납니다. 그러면 맞벌이 가정의 초등 자녀들은 학교 앞에서 대기하는 학원의 승합차를 타고 영어, 수학, 논술, 예체능 학원을 뺑뺑이 합니다. 그래야 부모님의 퇴근 시간과 맞기 때문입니다. 또한 아직도 초등 1학년 중에서 대소변을 제대로 가리지 못하고 학교 생활 적응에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유치원 때까지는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선생님 주변에 둘러앉아 즐거운 활동을 합니다. 하지만 초등학교에서는 40분 수업 시간 동안 자리에 앉아 있어야 합니다. 훨씬 딱딱한 분위기이고 교과서 중심으로 공부를 해야 합니다. 아이 입장에서는 적응하기 어렵고 공부뿐 아니라 생활 측면에서도 많은 제약이 따릅니다. 제가 예전 병설 유치원이 있는 초등학교에서 근무했었고 유치원 선생님과 자주 대화를 나눴는데 가장 많이 했던 이야기가 만 5세와 6세가 너무 다르다는 것입니다. 즉, 한 살 차이인데 유치원생과 초등학교 1학년은 집중력과 기본 생활 습관에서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물론 요즘 아이들이 스마트 기기에 익숙하고 많은 것들을 조기에 접하다 보니 IQ는 예전보다 좋아졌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초등학교 입학 전 반드시 배우고 익혀야 할 기본 생활 습관과 자세, 태도 등이 있는데 과연 아이들이 1년 일찍 초등학교에 온다면 제대로 적응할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즉, 만 5세의 유아 발달 특성에 적합한 환경 속에서 놀이를 통해 배우고 성장해야 할 부분이 분명 존재하는데 초등학교 교실에 보내는 것이 과연 합당한지 의문인 것입니다. 사실 만 5세 입학, 초등 조기 입학은 현재도 개인 선택에 따라 가능하지만 대부분 선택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집단 따돌림 등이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면서 2000년대 들어서는 취학 의무 유예 신청을 통해 자녀를 1년 늦게 학교에 들여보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또한 교원 수급이나 학교 공간 등의 한계를 고려해 4년간 25%씩 입학 연도를 당기게 되면 개편 첫 해인 2025학년도에는 동급생 규모가 전년도 35만 8천 명에서 5만 2천 명 늘어난 41만 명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면 이 아이들이 나중에 대학교 입시를 준비할 때에는 훨씬 경쟁이 치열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 교실에 많게는 14개월 차이가 나는 아이들이 같은 반이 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즉, 2025학년도의 경우 2018년 1월생과 2019년 3월생이 동급생이 됩니다. 그러면 2019년 4월생은 유치원은 1, 2, 3월생과 같이 다녔는데 갑자기 초등학교는 1년 늦게 가니 후배가 됩니다. 교육부 발표에 의하면 올해 말 대국민 설문조사를 하고 내년 시안을 만든 뒤 2024년에 확정되면 2025년부터 조기 입학을 시행한다는 계획입니다.
정말?
이번 사안은 충분한 사회적 논의가 필요합니다. 전국의 시도교육청, 교총과 전교조, 교사노조, 그리고 학부모 단체, 유아교육 전문가 등과 폭넓게 논의하고 공감대를 형성하는 과정이 있어야 합니다. 76년 만에 초등학교 취학 연령을 낮추는 건 우리 교육계뿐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커다란 사건입니다. 마침 교육부에서도 여러 가지 우려를 고려하여 학제 개편 등은 국가교육위원회와 함께 충분한 사회적 논의를 통해 수립하겠다고 밝혔으니 이후 어떻게 논의가 이루어지는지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겠습니다. 학제 개편을 위해서는 교육과정과 학생들의 신체 발달 상황, 사회 변화의 흐름 등 고려할 사항이 많아 장기적으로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15초 요약! 오늘은 초등 입학 연령 하향 과연 괜찮을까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봤습니다. 결론은 걱정되는 부분이 많다는 것입니다. 모든 정책에는 장단점이 존재합니다. 분명 초등 입학 연령 하향에 따른 장점도 있을 것입니다. 충분한 사회적 협의를 통해 누구나 공감하고 인정할 수 있는 합리적인 방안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보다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을 가지고 꾸준하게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